자, 불꽃슈터가 과연 이 2와 3를 비교해서 어떤 게 좋을까? 자, 제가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. 불꽃슈터의 선택은? 안녕하세요. 농구는 신발로 하는 것이다, 불꽃슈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뉴발의 신상이죠. 자, 2022년도 정말 역대급 농구화였는데요. 그 세 번째 모델 2A V3입니다. 와, 여러분, 남자는 핑크 아니겠습니까? 아, 전 개인적으로 핑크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직구로 한번 사봤습니다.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죠? 자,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렸던 자, V2에 이은 3죠. 자, 오늘은 2와 3를 한번 비교해 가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게요. 와, 정말 디자인 정말 예쁘고요. newbalance의 N 로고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죠. 보시는 바와 같이 로우 컷으로 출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상당히 좀 간결하면서 좀 깔끔한데요. 이 shoe lacing 같은 경우 스피드 lacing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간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피팅감 같은 경우 상당히 좀 짱짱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 설포도 위로 되어 있고, 자, 힐 부분도 이렇게 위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어퍼 소재 같은 경우는 이 자카드 메쉬라고 해서 약간 좀 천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엄청 두껍지도 않고 또 엄청 또 얇지도 않은 한 중간 소재의 그런 느낌으로 뻣뻣한 소재는 아닙니다. 상당히 좀 부드럽게 잡아주는 느낌입니다. toe box 같은 경우도 좀 약간 좀 넓게 나와서 이 신발 신었을 때 2하고 비슷하게 살짝 좀 포근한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느낌은 좋았습니다. 쿠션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. 전체적으로 midsole 구조는 퓨어셀입니다. 자, 2도 퓨어셀 midsole로 되어 있었죠. 이 퓨어셀은 고밀도 압축 느낌으로 약간 좀 단단한 그런 느낌으로 뭐 푹신푹신한 그런 소재보다는 약간 좀 짱짱하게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인데요. 이번에는 이 앞졸부가 2에서는 이 후족부 부분에만 들어갔었잖아요. 뭔가 약간 좀 아식스의 젤 같은 쫀쫀함이었죠. 후족부의 쫀쫀함이 상당히 좋았던 모델인데요. 자, 이번에는 이 전족부하고 후족부에 나눠서 삽입이 되었습니다. 자, 신었을 때는 약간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 2에서 느꼈던 그 쫀쫀함, 약간 좀 땡땡함, 탱탱함 이런 느낌은 조금 체감이 약간 덜했습니다. 자, 그래서 뭔가 이 느낌이 이 2에서는 이 midsole 위에 이 인솔 부분을 열면 이렇게 이 앞졸부가 바로 노출이 돼서 이렇게 느껴졌었죠. 보이시죠? 자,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열었을 때 없죠. 자, 제가 손으로 눌러봐도 약간 좀 느껴지긴 하는데 이 2에서만큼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. 아, 쿠션은 상당히 좀 아쉽고요. 이 쿠션 부분은 2보다 약간 단단합니다. 자, 그렇다고 뭐 딱딱하거나 그런 수준은 아니고요. 자, 그 대신에 쿠션을 굉장히 중시하시거나 줌에어에 굉장히 좀 부드럽고 물컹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약간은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다. 이런 부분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접지입니다. 와, 접지 패턴은 약간 2의 이 후족부 부분하고 이 파동형 느낌으로 살짝 좀 비슷하죠. 자, 제가 2하고 3를 비교를 해봤는데요. 접지는 2가 상급이라면 3 같은 경우는 중상급이었습니다. 자, 그렇다고 뭐 플로어에 밀린다거나 많이 미끄럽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요. 정말 뭐 칼 같은 그런 접지는 아니어서 개인적으로 좀 2의 접지가 살짝 좀 그리우신 분들은 좀 아쉽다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자, 무게감 같은 경우도 2보다 3가 살짝 더 무겁습니다. 뭐 그렇다고 몇십 그램 더 무거운 정도는 아니었고요. 약간 더 무게감이 있다는 거. 아무래도 이 소재 자체가 2에서는 이런 딱딱한 소재들, 그런 소재들이 안 쓰였는데 3에서는 이 측면에 이 TPU, 이 소재, 이런 소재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좀 무게적인 요소가 나가는 그런 느낌인데 체감적으로는 그렇게 무거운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. 그리고 사이즈인데요. 사이즈 같은 경우는 2하고 동일합니다. 자, 해외판 직구는 발볼이 넓지 않으신 분들은 정사이즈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밖에 국내에는 아직 출시를 안 했기 때문에 자, 아마도 2023년에 newbalance 코리아에서 코리아 버전을 출시를 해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아마 해외판으로 출시가 될지 아니면 발볼이 넓은 버전으로 출시가 될지는 아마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국내 출시가 된다면 2에서 굉장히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3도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발매가 같은 경우는 2보다 10달러가 적게 출시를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지금 환율이 굉장히 좀 세기 때문에 아마 23년에 newbalance 코리아에서 출시를 한다면 발매가는 조금 더 소폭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신발은 뭐 그렇게 크게 막 어떤 쿠션이 막 엄청나게 좋거나 막 접지가 막 카이리처럼 엄청나게 쩍쩍 붙거나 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2에서 굉장히 좋다 느끼셨던 분들은 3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자, 불꽃슈터가 과연 이 2와 3를 비교해서 어떤 게 좋을까? 자, 제가 한번 선정해 보겠습니다. 불꽃슈터의 선택은 저는 2를 뽑고 싶습니다. 신발이 성향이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요. 아무래도 접지력이나 이 후족부 쿠션감이 조금 더 2가 더 좋았기 때문에 저는 2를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보시기 어떠셨나요? 보시기 좋으셨다면 꼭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따끈따끈한 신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불꽃슈터였습니다.